자, 한화오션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30분인데 먼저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한화오션이 오늘 75,900원짜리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한화오션 지금의 박스권 자리에서 7만원 자리까지 밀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7만원 자리까지 밀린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다. downside를 여기까지는 열어놓고 우리가 맘 편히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결국에는 한화오션이 이 조선주 사이클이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사이클을 탈 것인데, 지금은 어느 정도는 이 조선업 자체가, 그죠? 횡보 구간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횡보 구간에서 한화오션이 7만원 자리까지는 downside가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조선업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현대중공업도 지금 21선 깨고 내려가는 모습, 한국조선해양은 아직까지는 견고하죠. 현대미포 아직 견고하고 삼성중공업도 21선을 살짝 깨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 조선업 자체, 조선주 자체가 뭐예요? 하방 곡선을 이렇게 그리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죠? 고점에서 무너졌을 때 이 차트가 계속 깨지면서 내려가는 어떤 추세를 보여주고 있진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화오션이 일단은 조선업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아직 조선 섹터가 끝나지 않았다는 거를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차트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세계 산업, 조선 산업, 그죠? 전방 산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했을 때 조선업 자체가 아직까지는 살아있다라는 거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자로 또 필리 조선소 관련해서 지금 한화오션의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 조선소가 2030년까지 매출을 40억 달러를 찍을 것이다. 그죠? 40억 달러면 얼마죠? 한 5조, 한 6조 정도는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계산을 해봐야겠지만 40억 달러의 매출을 발생시킬 것이다. 어마무시한 매출이죠. 그죠? 필리 조선소에서만 이 정도의 매출이 나는 거니까 한화오션이 하고 있는 사업의 일부분이에요. 그죠? 필리 조선소는 이제 미국 사업 쪽을 뜻하죠. 미국 사업으로만 매출 매년 5조에서 한 6조 정도를 기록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관련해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한화오션이 왜 필리 조선소를 추가적으로 투자해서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고, 그죠? 계속 여기에다 배팅을 하고 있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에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딱 주식 채널 아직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우리 한화오션 주주분들 전부 다 매일같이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실시간 브리핑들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결국에는 지금 미국과 LNG 계약도 성공하면서 이 속보까지 제가 전해드렸고, 지금 한화오션이 지속적으로 모멘텀을 키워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제가 이 딱딱주식 채널에서 한화오션을 작년 7월달, 9월달부터 계속 추천해드렸어요. 그때 당시에 한화오션의 주가가 얼마였냐면 보시면 지금은 75,900원이지만 제가 추천드렸던 시기가 3만원대입니다. 7월달, 9월달 요때죠. 요 기간에 제가 추천드리면서 매수 타이밍을 계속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3만원대의 주식이 고점 96,500원, 10만원 가까이까지 올라가는 어떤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죠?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항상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항상 보여드렸죠. 그죠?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 그죠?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올해부터 제가 이거를 새롭게 new죠, new. 새로운 방을 만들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거의 1,400명 가까이, 실제 입장하신 분들은 1,270명 가까이, 입장 요청권까지 하면 1,400명 가까이 저한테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도 제가 조선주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도와드렸지만 쭉 내려보시면 작년 11월 달부터 계속 언급을 도와드렸죠. 조선주 검색해 보시면은 자, 추천주 현황 체크해가지고 조선주 계속 제가 체크해드리고 있었죠. 여기 밑에 뭐 원전 에너지 관련주도 있네요. 최근에 원전 엄청나게 올라갔죠. 두산 에너빌리티 엄청나게 급등 나왔죠. 제가 추천한 종목들이 싹 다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제가 작년에 운영했던 텔레그램 방이 또 있어요. 보여드리면은 자, 시즌1 가족방, 그죠? 지금은 전부 다 내보내고 새로운 방으로 제가 옮겨드렸는데 이때 제가 옮겨드리기 전에 추천드렸던 이력이 있다고요. 이력이. 그거를 보여드리면은 이 한화오션을 제가 언제부터 추천드렸냐. 7월달이 7월달. 7월 26일 2024년 한화오션 보이세요? 한화오션 국내 조선주 top5 추천드렸죠. 그죠? 기적의 종목 4탄 조선주 보이시죠? 그죠? 기적의 종목 4탄으로 조선주를 제가 추천드렸어요. 7월달에. 그리고 나서 9월달에도 제가 조선주를 계속 언급을 도와드렸습니다. 이 9월달 2024년 9월 24일 조선주 테마 관련주. 그죠? 계속 또 제가 언급을 도와드렸죠. 자, 이렇게 딱딱 주식은 우리 가족분들에게 한화오션을 완전히, 그죠? 바닥 자리에서부터 잡아드렸고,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 제가 한화오션은 우리 가족분들 아직까지 매도 사인을 안 드렸습니다. 안 드렸지만 지금 지속적으로 우리 가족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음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바로 제가 추천주를 또 준비해서 드리고 있죠. 한화오션도 대박이 났었고 조선주 대박 났었고요. 지금 원전주도 제가 추천했는데 또 급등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 K뷰티 관련주 APR, 코스맥스, 한국콜마 이런 종목들이 전부 다 급등 나왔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다음 후속 대장주가 뭐냐? 바로 퓨리오사 AI 후속 대장주라는 거예요. 이 종목을 제가 또 준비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벌써 3주가 됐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제가 추천한다는 건 뭐예요? 아직까지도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는 거예요. 왜 나오냐? 자, 이 퓨리오사는 단기 테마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시세를 받고 쭉 꺼졌다고 해서 이 테마가 끝났냐? 아니라는 거죠. 이 테마는 다시 한번 돌아올 수밖에 없다. 왜? 퓨리오사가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AI 반도체 칩이기 때문에. 그죠? 반도체 AI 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산업 자체가 잘 되기 때문에 퓨리오사가 거기서 영향력을 끼칠 수만 있다면 계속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근데 퓨리오사가 국내 시장에 상장이 안 돼 있어요. 알고 계시죠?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관련주가 지금 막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는 현상들이 생기고 있는데 지금이 돈 벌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퓨리오사 후속 대장주를 제가 이 종목을 알려드릴 거고 500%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세력들의 돈의 힘이 딱딱 들어왔고 강력하게 터질 수 있는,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퓨리오사가 지금 TSMC, 전세계 글로벌 파운드리, 반도체 파운드리 1등 기업인 TSMC가 퓨리오사 투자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엔비디아랑 지금 경쟁 체제에 들어갔다. 엔비디아가 10년 동안 이 반도체 칩, AI 반도체 칩으로 주가가 10,000% 올라갔습니다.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10,000% 넘게. 근데 엔비디아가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고 이 H100 제품이 엄청나게 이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데 퓨리오사 AI의 제품이 엔비디아의 H100과 경쟁을 했을 때, 그죠? 성능에서 전혀 밀리지 않고 오히려 전력 효율성은 퓨리오사가 더 뛰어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타 같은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 TSMC 같은 기업들이 퓨리오사 투자하려고 지금 계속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퓨리오사 관련주 하나 말씀드렸지만 이 4x4, 그죠? 지금 주가 무너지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상한가 2연상, 3연상, 4연상, 5연상, 6연상 단 6일 만에 410% 올랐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 이렇게 6연상 나오는 종목이 거의 없어요.
근데 퓨리오사 테마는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퓨리오사 테마가 끝났나요? 안 끝났다라는 거죠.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후속주가 분명히 있다. 테마가 다시 한번 돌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4x4는 지금 세력들이 이때 주가를 올렸었던 세력들이 다 나갔습니다. 나갔어요. 제가 그걸 어떻게 하냐? 저는 4x4를 계속 분석을 했었고 우리 가족분들에게 추천을 했던 사람이에요. 보이시죠? 4x4. 그죠? 추천을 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이때 언제였냐? 4월 18일경, 4월 중순경이에요. 이때 4x4가 요때 있었어요. 요때. 제가 이때 추천드리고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때 21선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 급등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4x4가 지금 세력들이 나갔음을 저는 알고 있고, 그 세력의 돈의 힘이 어디로 움직였냐? 제가 알려드릴 비공개 스페셜 퓨리오사 AI 후속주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4x4처럼 5연상, 6연상 나올 수 있는 이 땡땡땡땡 종목을 한화오션 주주분들에게 전부 다 제가 보내드릴 건데 500% 상승을 예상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한 분 한 분 제가 전부 다 퓨리오사 후속주를 보내드리니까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6591-6974 번호로 퓨리오사라고만 간단하게 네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제가 전부 다 비공개 스페셜 종목 퓨리오사 AI 후속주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퓨리오사라고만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 종목을 한 앞으로 1주에서 한 2주 정도만 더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 1, 2주 내로 급등이 시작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그래서 1, 2주 내로만 제가 이 종목을 드릴 거니까 앞으로 1주에서 2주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못 받으신 분들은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한화오션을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지금 한화오션의 가장 중요한 어떤 포인트는 뭐냐면 이 미국 사업입니다. 자, 기사를 제가 찾아보면은 자, 미국 쪽의 사업이 지금 굉장히 많이 맞물려 있어요. 일단은 MRO 사업. 자, 이거는 유지보수 사업이죠. 그죠? 유지보수 사업은 이제 배를 고치거나 배를 점검하거나 이런 거죠. 이거를 이제 SK 오션플랜트랑 동맹을 맺어서 20조짜리의 미국 MRO 사업을 따낼 거예요. 그죠? 실제로 이제 SK 오션플랜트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미국 해군 핵심 파트너 제너럴 다이너믹스와 협력을 논의하고 있다. 그죠? 실제로 SK 오션플랜트랑 한화오션이 이제 동맹을 맺었고, 한화오션이 동맹을 맺었고, 그 상태에서 SK 오션플랜트가 미국과 접촉을 하고 있다. 한화도 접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20조짜리 사업을 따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현지 언론과 현지 외신들의 평가가 있어요.
자, 그러면 20조 사업을 따냈을 때 여기서 플러스 알파 확장이 될 수 있는 부분, 파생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없진 않다. 20조짜리 유지보수 사업을 따내면서 이 미국의 해군과 계약을 맺을 때 뭐예요? 40조짜리의 신규 건조 사업을 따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죠? 미국 군함을 새롭게 만드는 그 사업. 한화오션은 이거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죠. MRO 사업도 유지보수 사업 꾸준하게 몇 년 동안 이거를 사업을 계속 쌓아나가다 보면 이 매출이 어마무시합니다. 그죠? 그래서 유지보수는 계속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들 입장에서는 사실상 새로운 매출보다 새로운 신규 건조권보다 안정적인 어떤 유지보수를 계속 쌓아가는 거, MRO 사업을 쌓아가는 거, 이게 기업이 꾸준하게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긴 해요. 그죠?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신규 건조권 사업까지 따내는 거를 한화오션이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굉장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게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미국의 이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LNG 운반선을 한화해운이 만듭니다. 그죠? 한화해운이 만들어요. 그래서 한화해운은 이제 한화그룹의 미국 자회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한화오션과 지금 자회사로서 그 역할을 한화해운이 미국에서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미국에서 이 사업 자체가 448척을 2037년까지 448척의 배를 신규 건조할 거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지금 미국과 계속 단독 대면을 하고 미국과 협력을 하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모멘텀을 키워갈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에서는 이 트럼프 정부의 어떤 발단으로, 그죠? 트럼프 정부의 어떤 행정명령을 통해서 조선건조, 그러니까 조선업을 다시 한번 키워가겠다는 어떤 그런 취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조선업을 다시 한번 키워가겠다. 근데 미국이 지금 기술력은 많이 퇴보해 있습니다. 조선업 자체는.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많이 앞서 있는 대한민국의 한화오션, HD 현대중공업 이런 기업들과 협력해서 미국 조선을 키워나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조선은 이제 448척의 배를 발주할 건데 그 중에 이제 군함도 있을 거고 해군 무기, 전투함, 잠수함, 그리고 일반 상선, 컨테이너함, LNG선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업 매출도 한쪽에 편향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부분에서 매출이 발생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좋은 점이죠. 그죠?
왜냐면 이 다양한 군함이라든지 뭐 상선, 상업적인 거, 또 LNG선, 이게 다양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군함 같은 경우는 갑자기 지금 군비 증강의 어떤, 그죠? 군비 확장의 모습을 가져가고 있지만 전 세계가 갑자기 군비를 축소하는 어떤 모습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군함을 만드는 게 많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죠? 드론으로 대체할 수도 있고요. 왜냐면 드론 한 마리가 막 군함 두 개를 폭파시키고 이런 모습들이 나왔기 때문에 실제 전쟁에서, 그죠? 드론으로 대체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군함은 방산 쪽은 지금 분위기가 뭐예요? 배를 새롭게 만드는 분위기이긴 하지만 이게 언제 뒤바뀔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다양화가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다양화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 사업 자체가 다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어떤 구조가 지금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한화오션이 지금 필리 조선소에 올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미국 사업을 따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 그죠? 미국에서 아무래도 많은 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업권이 있기 때문에 미국과 지금 계속 면담을 하고 있고, 그죠? 협력을 하고 있는 단계에서 이 필리 조선소를 계속 업데이트하고 업그레이드 시켜야지만 미국에서도 한화오션과 사업을 하고 싶겠죠. 왜? 이 조선소에서 배를 많이 만들 수 있는 역량, 그죠? 배를 빠르게 만들어내고 배를 많이 만들어내고 그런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야지만 미국과 원활하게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다 보니까 한화오션도 필리 조선소가 지금도 좋지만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더 많은 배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다. 그죠? 보시면은 여기 있죠? 필리 조선소 업그레이드 시키겠다. 연간 1.5척에서 10척을 만들 수 있는, 그죠? 원래는 1.5대 정도를 만들 수 있는 필리 조선소인데 연간 10척, 10대의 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조선소로 업그레이드 시킬 거고 건조 역량을 7배 증가시킬 거다. 이건 엄청난 돈을 쏟아 부어서 이 필리 조선소를 대형 조선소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미국과 사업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겠죠. 그죠? 트럼프의 꿈이 미국산 LNG선을 만드는 게 트럼프의 꿈이에요. 액화천연가스 배를 만들고 싶어요. 한화오션이 그 배를 만들기 시작했다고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한화오션의 사이클 자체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뭐 과거에 2011년도, 16년도 이때 부실 설계로 인해서 뭐 설계는 완벽했지만 설계가 중간에 바뀌었죠. 그러면서 중대 결함이 터졌다. 이런 악재성 기사가 나오기도 했지만, 자, 이거는 크게 영향도를 못 끼칩니다. 이런 단기 악재가 있더라도 주가가 잠깐은 무너질지 몰라도 한화오션의 어떤 모멘텀, 전방산업, 전체적인 어떤 산업의 흐름들, 그리고 차트적인 모습들, 조선업의 섹터의 어떤 전체적인 모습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조선 섹터 자체가 사이클이, 상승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를 우리가 전부 다 증명해낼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이런 단기적인 어떤 악재에 주가가 무너지는 현상은 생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 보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실제로 이 설계 자체도, 이 중대결함이 나왔던 설계 자체도 2011년도, 16년도에 설계가 됐었던 그 배고, 지금 만들고 있는 배와는 완전히 다르고, 이미 2020년 정도에 16년부터 2020년에 보급이 끝나서 사용하고 있는 배예요. 거기서 결함이 나온 거고, 한화오션의 주장으로는 이제 파트너사에서 한화오션의 설계도를 무시하고 뭐요? 잘못된 설계를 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실제로 한화오션이 지금 새롭게 만드는 배에는 큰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악재로만 해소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한화오션은 아직까지 사이클이 남아있다. 7만원대 자리에 왔을 때 오히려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정리를 도와드리겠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우리 한화오션 주주분들에게 한화오션도 제가 추천주로 드리면서 200% 넘게 올라갔어요. 아직까지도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는데 지금 한화오션의 후속주로 퓨리오사 AI 후속 대장주를 제가 한 종목 우리 가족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4x4처럼 5연상, 6연상 강하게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이 종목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6591-6974번으로 퓨리오사라고만 네 글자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비공개 스페셜 종목 퓨리오사 AI 후속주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퓨리오사라고만 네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제가 텔레그램 가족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이거는 제가 작년에 운영했던 방이고, 보시면 뉴방, 그죠? 여기에 1270명 가까이, 그리고 176건의 입장 요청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뭐 추천주도 나가고 있지만 한화오션 관련된 실시간 브리핑들이 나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조선주 섹터 브리핑 나가고 있고, 그리고 제가 추천했었던 조선, 방산, KBT, 원전 전부 다 제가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분석과 딱딱도사의 한화오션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한화오션의 영상을 보시면 여기에 설명란이 있어요. 더보기 버튼. 이거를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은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이 나오죠. 여기 링크가 나옵니다. 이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누르세요. 누르면은 조인 버튼이 나오거든요. 이 조인 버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조인 버튼 누르시면은 입장 요청건이 이렇게 들어와요. 보이시죠? 들어옵니다. 근데 입장 요청이 이렇게 닉네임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이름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닉네임, 이름. 그래서 저한테 제 번호 010-6591-6974번으로 텔레그램 아이디, 닉네임 또는 성함, 이름을 보내주시면은 문자로, 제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성함이나 닉네임을 확인해서 문자가 들어온 게 있으면은 한 분 한 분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보시면 제가 순서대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문자를 보내신 분들도 있고 안 보내신 분들도 있습니다. 안 보내신 분들은 제가 입장을 못 시켜드려요. 그죠? 그래서 신혜경님은 문자를 보내셨거든요. 박선혜님이랑. 그래서 신혜경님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박선혜님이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을 참고하셔서 입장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